어휴, 깜짝아.
저 지연아!
언제 왔어?
할머니 왔어요.
이걸 소개시켜준다고 아침부터 숨겨놨어.
<laughs> 어떤 거? 저게 뭐야? 레미코? 아, 유하나 할머니 왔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와.
밑에 있는 줄 알았네.
아, 반가워. 잘 놀았어? <laughs> 할머니가 선물 가져왔지, 책.
어디?
이거 봐. 할머니 선물.
선물 아니잖아요.
이거 책 선물인데 지한이가 커서 볼 책. 지금은 못 보고 갖고 있다가 청년이 되면 봐.
상자는 누구 건데?
유한이 거.
찢으면 어떡하죠, 이만이?
안 찢을 거야. 이제 엄마가 잘 보관하고 있다가 청년이 되면 자, 선물 받아주세요. <laughs> 유한이 받아주세요. <laughs> 까까가 아니고 <laughs> 장난감이 아니. 이건 어른이 돼서 보는 거야. 자, 유한이 거 찜. 자, 지한이 거 찜. <laughs>
이렇게 돼 있지? 나이는 아닌데. 유한 이름은요?
그거가 유한이 책이에요.
근데 왜 유한이는 왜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왜 없죠?
뒤집어서 봐봐요. 책이. 응.
뒤집어서.
거기가 앞이에요. 네. <laughs>
유한이는 뭔데요?
거기 강요, 이거는 아빠하고 엄마 거예요. 유한이 책 저기 또 있잖아요.
근데 아빠 거는요?
아빠랑 엄마랑은 부부니까 한 권. 둘이 나누어 보라고.
그러면 이거 유한이 그러면 책 두 개니까 이제 이거 같이 보면 되겠네요.
유한이랑 같이 보려고요? 지금은 글씨를 모르니까 글씨 알면 보면 돼요, 이제.
아니에요, 아니에요.
글씨 알아요?
아니요?
<laughs> 글씨 이제 배우면 나중에 학교 가서 글씨 배우면 그때 보는 거예요.
아니에요. 더 크는 나 유치원을 가요.
아, 그래요?
네.
지금 유치원 다니잖아요.
5살도 다니고 6살도 다녀요.
네. 글씨를 배워야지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 그림이 하나도 없어요.
어디요?
그림이 하나도 없고 글씨만 <laughs> 있어요.
저 왼쪽 여기만 있어요?
네.
여기는 없고요?
뒤에 넘기면 양쪽에 다 있어요. 있죠? 나중에 커서 봐요.
이 선은 뭐지, 이 선?
그거,
이 선. 이 선 뭐예요?
응?
네? 이게 왜 있지?
그거요? 한번 할머니가 읽어봐 줄까요?
이게 왜? 네?
볼까요?
네?
거기 뭐라고 써있나 봐줄까요? 둘째 마당, 우리 모두가 본래 불이다. 지환이도 부처예요. 할머니도 부처고 유한이도 부처고.
그러면 여기다 찍어볼래. 이거는 무슨 이름이지?
<laughs> 그래서 우리가 부처로 살자고 공부하려고 할머니가 공부하고 있는 책이에요. 유한이 졸려요? 강유한 졸려요?
막이 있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한번 더 잡아주세요.
나중에 커서 보세요.
싫어요.
네?
지금도 못 가요.
지금은 글씨를 모르니까 그림만 봐요.
이는 없으니까 또 굳어야겠네. 가짜도 다 있는 거죠? 구기면요? 이 책 구기면요?
구기면 책이 손상되잖아요. 구기지 말고 잘 보관했다가 지한이가 글씨 알을 때 그때 봐요. 지한이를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강유한, 자장해, 졸려.
이게 막이 있는 거. 아!
거기에 할머니 마음이 다 들어있어요.
어디요?
그 책 속에. <laughs>
이건 무슨 글? 방구쟁이 글씨.
방구쟁이 글씨. <laughs> 지한이가 아는 글자 하나라도 있나?
아니요?
찾아봐요. 강자는 알 거 아니야?
강자?
응. 그 책 속에 강자도 나오겠지? 오, 우리 유한이 잔다.
강자 없는.
아니야. <laughs> 오오오오. 누워서 자요.
블루즈장이면 블루즈장.
응. 유한이 재우자. <laughs>
이 책을 이제 어제 나왔으니까 전부 다 한다고 하지만 지금 이 책, 이런 책을 못 만나서 배우고 싶은데 공부하고 싶은데 그걸 못 만나면서 지금 저 하시는 불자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전도사가 우리가 전법 도사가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전법 도사예요. 나는 하나의 나는 없으니까 뭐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로만 부처로만 다 부처예요. 이게 부처가 부처 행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거기서 어떻게 스님이 있고 여러분이 따로 있습니까? 다 똑같은 그 부처로서 여러분 다 부처, 다 부처라고 했지. 아까 상을 보지 말고 삶 속에 성을 보라고 했잖아요. 성을 보면은 다투고 싸우고 너나 나나 나도 불이 하나야 하나. 근데 거기서 스님 오고 우리 부처님 불이가 불이라니까 불이 아니라니까. 근데 자꾸 그걸 나눠요. 나누니까 그럼 벌써 내가 있는 거지. 무한대. 이게 무한가 뭔지도 모르면서. 내가 누군가를 내가 하는 거 나라는 걸 내세우지 말라는 거죠. 그거 다 같이 하는 거지. 나는 앞잡이 있어서 내가 먼저 공부했고 내가 저거 했기 때문에 이걸 했지만 이건 여러분이 다 쓰는 책이에요. 이게 무가보야, 무가보. 왜 무슨 가격 어떻게 이겨, 이걸. 한 번이라도 읽어서 여기서 이뭣고 깨쳐가지고 아 이뭣고가 이래서 이뭣고 해야 되겠구나 하고 하게끔 하는 그 저가 부처님의 여러분 제자 전법도사야. 전법 제자야. 그게 제일 최고의 무가보지. 어떤 게 무가보예요? 이거를 가격으로 따져가지고 무슨 뭐 한 권에 얼마나 이거는 가격 따지고 무가보요. 무가보. 그래서 한 번이라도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한번 읽어봐라. 해가지고 가격이 어떻게 그걸 떠나서 한 번이라도 전법하는 그게 부처님 제자예요. 전법하는 거. 이 자신있게 이 뜻이 근데 몰라서 모르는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아 이거 이런 책도 있었네. 아 이거 좋겠네. 그래가지고 한 사람만 전법해요. 그러니까 나오잖아요. 금강경에. 초일법 미양하사 등신부지, 중일법 미양하사 등신부지, 후일법 미양하사 등신부지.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항아사 같은 백천, 그 항아사 같은 목숨을 다 바쳐서 항아사 모래 같은 데서 자 부처님 그 공양 올려도 금강경 사국에 수지독송해가지고 유타인에서 하는 그 공대도 크다고 했잖아요. 그러니 하물며 이뭣고 참선법 없는 거, 이거 세상에 없어요, 이거는. 이뭣고 저 책이 어디 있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세상에 없잖아요. 이런 귀한 책을 내가 하나, 내 아는 지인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전법한다는 거는, 그거가, 이건 부처 행위죠.